한마음 사람들. 희원의 일상생활 요리편. 저번주에 반찬 만들기 촬영으로 콩나물 무침, 시금치 무침, 미나리 무침을 해보고 영상으로 올라갔었는데요. 평소에도 다른 회원들과 함께 반찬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엘에이 갈비를 핏물을 빼고 양념에 재워서 직접 만들거나 메밀소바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 돈가스도 튀김옷을 입혀서 튀겨서 먹기도 했었어요. 저는 다 맛있었지만 개인적으로 메밀소바가 제일 좋아요. 우동다시의 짭조름한 맛과 무의 시원한 맛이 어우러져 좋았어요. 그리고 오늘은 깐풍기를 만들어서 먹었어요. 튀김 반죽이 들어있는 닭을 튀긴 다음 설탕과 전분물, 고추와 양파를 넣어 만든 소스에 버무려서 만들었었어요. 정말 환상적인 맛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